네, 옆에 분들하고 같이 한번 인사하시겠습니다. 오후 예배 참석하신 여러분은 멋져 불어 한번 같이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다 함께 여러분 당신은 멋져 불어. 네, 옆에 분하고도 다 함께 멋져 불어. 네. 예. 왜 웃기만 하고 안 하세요? 예. 그 이덕주 어, 교수님의 이 부 삼 부 예배 말씀 들으면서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오늘 야곱의 이야기를 아, 오후 예배에서 준비하고 왔는데 어, 오늘 베델의 기도 어떻게 해요? 이덕주 교수님은 오르락 내리락 기도가 된다. 그래서 같이 또 인사하시겠습니다. 오르락 내리락 기도하는 당신은 멋져 불어. 시작. 오르락 내리락 기도하는 당신은 멋져 불어. 멋져 불어. 네, 감사합니다. 예, 얼마나 감사한지 어, 처음에는 야 이거 큰일 났네. 오예배 때 설교할 내용을 교수님이 다 하고 계시네 예, 라고 생각을 하고 딱 올라온 순간 하나님 이런 또 지혜를 주시네요. 어, 박상규 목사는 성공했다. 무슨 말씀이십니까? 그랬더니 어, 전편 끝나고 이제 후편하니, 예, 후편하니까 내용은 짧아질 것이고, 예, 짧으면 은혜가 두 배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 이건 아멘 하시면 안 되는데. <laughs> 네, 감사합니다. 어, 제가 참 은혜를 많이 받은 것 같아요. 이덕주 교수님 사실은 전 학교 졸업한 다음에 이제 그 학교에서, 아, 그때는 이제 아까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워낙 한국 교회에서는 대가신데, 어, 저는 이제 수업을 들을 기회는 없었어요. 그런데 학교나 교단에서 설교하시거나 책 같은 거 보면 정말 그 글 한 글 한 글이 또 단어 하나하나가 얼마나 한국 교회에 대한 애정, 그리고 정말 그 사료를 준비하시면서 하나하나 다 찾아내시려고 하는 학자의 노력과 또 목회자의 마음이 늘 있어서 우리 감리교 우리 목사들 후배들은 교수님을 참 존경하고 많이 따르고 있는데, 이렇게 와서 매주 설교를 들으니까 너무너무 정말 우리 행, 어, 효성중앙교회는 행복한 교회이다라는 생각을 어, 하게 됩니다. 아멘? 아멘. 예. 특히 또 오늘은 말씀한 것처럼 어, 우리 야곱의 베델 기도, 오르락 내리락 기도 하는데 정말 많이 반성이 되고 또 얼마나 은혜가 충만했는지요. 특별히 오늘 우리 오예배 참석한 모든 효성중앙 성도님들, 특별히 도브라 일 여선교회 우리 회원들께서는 큰 은혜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은 야곱하면 어떤 이미지, 어떤 일들이 생각이 나시나요? 아마 많은 분들이 형 에서로부터 장자권을 뺏은 이야기를 잘 알고 계실 겁니다. 단팥죽 한 그릇으로 성경에는 붉은 죽이라고 나오게 되는데 형 에서를 속여서 장자권을 빼앗았던 것이지요.
사실 뭐 여러분 우리한테 한번 적용해 보면 이게 얼마나 큰 인지를, 인지를 알게 됩니다. 아, 내가 가장 많은 재산을 아버지부터 물려받을 재산을 동생이 형보다 더 많이 빼앗은 거잖아요. 글쎄요, 오늘날 많은 뉴스들이 나오는데 왜 이리 형제 간에 가족 간에 재산 분쟁이 참 많은지, 뭐 여러분 가진 자나 못 가진 자나 다 비슷한 것 같습니다. 재벌은 재벌대로, 없는 사람은 없는 사람대로 그 재산 분쟁에 있어서는 한치 양보가 없는데 그것을 단팥죽 한 그릇으로 다 통째로 뺏었으니 얼마나 형 에서가 약이 오르고 동생 야곱을 죽이려고 했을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야곱의 이야기죠. 그래서 형 에서가 이제 이 야곱 어딨냐? 내가 널 잡아 죽이겠다라고 하면서 쫓아오니까 어머니 리브가 예 오라비 외삼촌 라반의 집 밧단 아람으로 피신해야 하는 도망자 신세가 된 야곱입니다. 그때 오늘 우리 유명한 오르락 내리락 기도 나오는 베델의 기도는 그 도망가던 장면에서 하나님의 사자들이 사다리를 타고 오르락내리락 하는 모습을 보던 장면에서 야곱이 바로 하나님의 그 현몽 가운데에 깨달음을 얻고 단을 쌓고 기름을 붓고 거기를 베델이라, 루스였던 그곳이 베델로 된 장면을 오늘 우리가 함께 이덕주 교수님 말씀을 통해서 듣게 되었고요. 또 이런 내용도 여러분 아시고 계십니까? 얍복나루에서 누구랑 싸워서 이겼습니까? 예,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사람이 바로 야곱입니다. 여러분 십사 년 동안 유노동 무임금, 무슨 얘기예요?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칠 년 동안 열심히 일했죠. 조건이 뭐였습니까? 레아예요, 라헬이에요? 예, 라헬을 주겠다고 해가지고 열심히 칠 년 동안 돈 한 푼 받지 않고, 예, 오늘 아침에는 큰일 날 이야기입니다. 예, 예, 임금을 안 준 거예요. 임금 체불입니다. 삼촌, 외삼촌 라반이 사실 고용주 관계고 야곱은 근로자 관계거든요. 근데 계약을 했어요. 어쨌든 난 돈을 안 받겠다. 대신 라헬을 아내로 맡겨달라 라고 하는 계약이 성사가 돼서 했는데 칠 년 동안 열심히 열심히, 요즘 젊은 사람들 용어로는 열정페이입니다. 열정페이. 돈 받지 않고 열심히 일했어요. 그래서 라반의 집에 재산이 점점 늘어납니다. 양도 많아지고 염소도 많아지고 또 송아지도 많아지고. 근데 칠 년 지나서 딱 이제 신혼방을 들어갔는데 라헬이었어요, 레아였어요? 예, 속은 거죠. 이게 어떻게 된 거냐라고 울그락불그락 하면서 삼촌 라반한테 이야기했더니, 야, 이 라반도 보통 인물이 아닌 것 같습니다. 또 그 야곱을 설득해가지고, 야, 이제 내가 진짜 라헬을 너한테 줄 테니까 칠 년 동안 더 일해라. 여러분, 그래서 십사 년 동안을 라반의 집에서 이렇게 열정페이 하나만 가지고, 어, 열심히 일하면서 이제 십사 년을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드디어 때가 돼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셔서 이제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는데, 저기 형 에서는 벌써 그 얘기를 듣고선 강 건너에서 기다리고 있는 거 아닙니까? 얍복강가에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씨름하다가 하나님과 겨루어 이겨서 얻게 된 이름이 뭡니까? 바로 이스라엘. 이 드라마틱한 이야기의 주인공이 바로 야곱이 아닙니까? 또 그의 아들 열두 명의 이야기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열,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가 바로 야곱으로 출발된 이야기는 잘 알고 계시지요? 또 사랑하는 아들 요셉의 이야기 등. 사실 야곱 하나만 인물만 놓고 보더라도 얼마나 많은 이야기 있는지 일상에서 우리가 만날 수 있는 모든 건 다 있는 것 같아요. 예. 참 인간적인 이야기, 사랑도 있고 열정페이도 있고, 그리고 그 가운데서 배신과 모략과 어쩌면 이렇게 살아가는 오늘날 이천십육 년도 유월 살아가는 우리의 이야기와 야곱 이야기가 이렇게 매치된 것이 상당히 많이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일상의 신앙, 일상의 축복, 바로 야곱과 그의 가족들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주고 계시는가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이덕주 교수님이야 유명하시니까 폐양도 가시고 <laughs> 그렇죠? 예. 그리고 많은 목회자를 배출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연구하셔서 이렇게 우리 효성중앙재단에서 말씀을 증거하시는데, 과연 우리의 일상은 어떠냐 이거죠. 여러분, 중요한 건 나는 그렇게 별로 유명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나의 일상은 늘 똑같은 것 같아요. 뭐 야곱처럼 이렇게 좀 뭐 드라마틱한 뭔가 좀 있어서 어? 장자권도 뺏는 기회도 좀 있고 말이죠. 예? 그리고 막, 막 오르락내리락하는 그런 하나님의 현몽을 여러분 다 가지고 계시죠? 나는 아닌 것 같다는 거예요. 나는 그냥 신앙생활 하나님 아시죠 해보지만 늘 똑같은 것 같고, 아멘 하지만 그러나 내 일상은 별로 바뀌지 않는 것 같고, 그러면 여러분과 저희 신앙 가운데, 우리 일상 가운데 과연 어떤 축복의 말씀이 있는 것일까요? 내가 은혜 받은 것 같고 난 적용하는 것 같고 최선을 다했는데 이것만 극복이 되면 나아질 것 같고, 내가 하고 있는 사업, 내가 다니는 직장 좀 승승장구하면서 승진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말이죠. 좀 이제 재산도 좀 늘만한데 왜 늘어나는 것은 자꾸 채무만 늘어나고 빚만 늘어가는 것일까? 내 일상은 뭔가 잘못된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은, 그 야곱의 하나님은, 이삭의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하나님은 내가 믿는 하나님과 다른 하나님인가? 혹시 이런 질문 해본 적 한 번쯤 있지 않으신가요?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일상의 신앙, 일상의 축복 가운데 중요한 야곱으로부터 얻은 하나의 메시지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내가 노력해야 할 부분이 있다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내가 노력할 부분이 있다. 우리는 보통 이렇게 합니다. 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모든 영광 다 하나님께. 그런데요, 그 맞는 귀한 신앙 고백 가운데 놓치고 있는 것이 하나 있더라고요. 내가 해야 할 부분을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하셨어. 하나님이 해주실 거야. 점점 내가 놓치고 내가 하지 않고 내가 게을러지는 그 일상생활 가운데서 하나님이 다 하셨다라고 하는 그 위대한 구호와 위대한 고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냥 슬쩍 묻어가려고 하는 아주 얄팍한 나의 삶의 태도를 보게 되고 그것을 반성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야곱은요, 삼촌 라반의 집에서 십사 년 동안 유노동 무임금입니다. 열심히 일했어요. 최선을 다해서 일했습니다. 오늘날 보게 되면 이런 겁니다. 아, 전문 경영인이에요. 예, 여러분, 그 전문 씨이오라고 그러죠? 예. 창업주는 있지만 대표로서 모든 권한을 가지고 월급을 받고 일하는 그러한 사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차이가 있어요. 야곱은 월급을 받지 않았어요. 뭐만 믿고요? 라반의 이야기만 믿고 칠 년 동안 정말 죽을 둥 살뚱 하면서 열심히 최선을 다해 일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결과는 배신이었어요. 배신. 청년들한테 이야기를 많이 듣게 됩니다. 아르바이트 했는데 사장님이 돈을 안 줘요. 요즘은 그러면 큰일 납니다. 그렇죠, 여러분? 예, 요즘은 큰일 나요. 근데 뭔가 내가 의미를 가지고 준비하고 가치 있게 준비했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이 뜻대로 안 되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아마 십사 년이 뭡니까? 십사 일, 아니 십사 개월만 지나도 당장 법에 고소하고 당장 뭔가 잘못됐다고 이야기할 겁니다. 물론 그렇게 해야지요. 잘못된 건 바로 잡아야지요. 그런데 야곱을 통해서 주는 교훈은, 야곱은 십사 년 동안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준비되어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십사 년 동안을 열심히 열심히, 비록 친척이었고 삼촌의 집이었고 그리고 당시에 부유한, 그래서 기본적인 삶의 근간이 있었기 때문에 그 재산을 증식해 나가는 과정을 보게 되는데요. 적어도 야곱은 농땡이 치지 않은 것 같아요.
하나님이 보내신 거죠. 믿으십니까? 아멘. 여러분, 베델로 가는 길에서 지금 삼촌 라반의 집으로 가는 길이었지만 분명히 불안하고 힘들고 어려웠을 것입니다. 형 에서가 또 쫓아오지는 않을까? 내가 삼촌 라반의 집에서 잡혀가지고 있다가 형 에서한테 넘겨주면 어떡하지? 별의별 걱정과 근심과 염려 가운데 밤잠이나 제대로 잤을까요? 그런데 그 상태에서, 그 베델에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듣고 오르락내리락 기도 가운데에 분명한 확신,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다. 아멘. 분명히 창세기 이십팔 장 말씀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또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이십팔 장 십삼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줄 것이다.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내가 서쪽에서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다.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주셨던 그 축복이 야곱에게까지 이어지는 것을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십사 년 동안 그것을 확인할 길이 있었나요? 없었습니다. 중요한 건 일상에서 변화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러나 야곱은 그 베델 하나님을 기억하고 있었는지 잊고 있었는지 성경은 그 가운데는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십사 년이 지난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본문을 통해서 말씀하시면서 이제 나타나셔서 하나님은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라고 말씀을 하시고, 그 베델로 돌아가는 그 가운데에 바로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계획을 선포하신 것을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도 인간의 방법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우리는 경계하며 살아가는 효성중앙교회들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라반의 집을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떠나게 됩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다시 베델로 돌아가라고 명령하십니다. 이제 야곱의 아내 라헬과 레아는 남편에게 화를 내면서 부안해동하고 경공, 경고망동하느라고 아내의 책임을 다하지 못하는 장면을 우리는 성경에서 또한 보게 됩니다. 기도하는 아내가 아니라 이제 재산을 어떻게 챙겨가야 될지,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마련하고 어떻게 이 여기서 탈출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경고망동하며 부안해동했다는 것이죠. 그러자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게 되는 걸 보게 됩니다.
살다 보면, 직장생활 하다 보면, 사업을 하다 보면, 또 학교에 다니다 보면 여러분, 우리가 일상에서 만나는 많은 어려움들, 많은 예기치 않은 일들, 그리고 차마 감당할 수 없는 어려움들을 겪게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남편으로서, 아내로서, 또한 자녀로서 어떤 행동을 해야 할까요? 저는 바라고 원하기는 기도하며 가족의 구성원 가운데 책임 있는 그러한 조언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먼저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일상에서, 일터에서 어려움을 당하는 남편과 아내에게 여러분, 그 곤란한 상황 가운데 있는 분이 있다면 그 대상자보다 먼저 한 발 좀 뒤로 물러날 수 있는 지혜를 갖기를 부탁드립니다. 당장 여기서 막 불불 끓고 있는데 거기에 기름 더 붓지 마시고, 아유 고바 그럴 줄 알았어, 그거 내가 그때 싸가지 그럴 테니까, 이렇게 하지 마시고, 더 거기에 기름 붓지 마시고 잠깐 한 발 뒤로 밀어서 객관적으로 최대한 보는 균형적인 사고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러다 보면 먼저 일하는 사람으로서 미처 생각하지 못한 부분을 보게 될 확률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차분하고 최대한 객관적인 상황에서 그를 해결하기 위해서 보다 보면, 조언해 주다 보면 바로 그것이 가족의 책임, 바로 지인의 책임 아니겠습니까? 또한 조언뿐 아니라 기도해 주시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을 것입니다. 애정 없는 조언은 지적질에 불과한 것입니다. 기도가 결여된 조언은 오히려 더 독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내로서, 남편으로서, 또한 자녀로서 이와 같은 책임 있는 우리 가정의 구성원 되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저는 야곱의 이야기, 이 가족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받을 수 있는 또한 중요한 메시지는 갈등이 결코 나쁜 것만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말씀드리면 같이 해보실까요? 갈등이 비전을 이루는 전환점이 될 수 있다. 믿으시면 아멘. 야곱이 가장 사랑했던 아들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요셉이죠? 요셉은 많은 학자들이 이야기합니다. 아마 야곱이 가장 사랑했던 아들이었기 때문에 분명히 편애했을 것이라고. 그 루벤부터 형 열 명의 형들에게부터 열한 번째 아들이었던 요셉을 완전 편애하니까 형들이 어떻게 해요? 예, 완전히 구박덩어리죠. 예, 분명히 기회만 있으면 아마 한 번씩 쥐어받거나 했을 겁니다. 그러면 또 가서 이르겠죠. 예, 그러면 어떻게 해요? 계속 반복되는 거죠. 그 가족 상황이 어떤지 불보듯 뻔한 것입니다.
여러분, 요셉의 이야기 잘 알고 계시지요? 형들이 같이 영물, 아, 형들이 같이 일을 꾸며가지고 이제 이집트 상인한테 노예로 팔아버리죠. 그러나 요셉은 꿈의 사람, 비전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늘 함께 하시는 가운데 요셉은 승승장구하여 이제 애굽의 총리 대신 됩니다. 뒷날 야곱의 아들들이 요셉이 애굽에 내려가서 인생에서 갈등 관계가 있었다는 하나님의 비전을 성취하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는 놀라운 사실을 이제 보게 되는데, 형들에게 팔려서 애굽에 내려가서 고생했던 이십이 년의 세월 동안 이제 곡식을 사러 내려온 형들, 형들은 요셉이 총리인 줄 모르고 있습니다. 그럴 때 함께 본문 띄워주십시오. 창세기 사십오 장 오 절에 보니까 이렇게 나옵니다. 당신들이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아멘. 여러분, 갈등이 있었습니다. 형들과의 관계가 좋지 않았어요. 편애받았던 요셉, 오죽했으면 여러분 아무리 그래도 어떻게 가족이 인신매매를 합니까? 팔아넘겼어요. 갈등이 아주 극단적인 그와 같은 상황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근데 갈등이 여러분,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비전을 이루는 아주 극적인 터닝 포인트가 되는 장면을 바로 야곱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형들의 미움, 미움을 받아서 애굽에 팔려왔지만 그들이 바로 하나님이 미리 계획하신 섭리 속에 있다는 것을 요셉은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어서 칠 절과 팔 절 말씀을 화면을 보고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그리고 십칠 년이 흘러서 애굽에서 지내던 아버지 야곱이 세상을 떠난 후 다시 한번 형들의 두려움과 용서받지 못한 아픔을 인해서 갈등이 재발했을 때도 분명하게 요셉은 언약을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야기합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내가 하나님을 어찌 대신하겠습니까? 내가 고백한 그 하나님, 그때는 몰랐지만, 이십이 년 전에는 몰랐지만 십칠 년이 지난 지금에는 분명히 알고 있는 건 뭐냐면 이거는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내가 어찌 하나님을 대신하겠습니까?
그 갈등의 한복판에서는 알 수 없는 것이죠. 상처가 나 있고 갈등이 폭발되어 있고, 그 가운데 바로 하나님의 계획을 안다는 것은 사실 거의 불가능한 일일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도 일하는 사람으로서 일터에서, 학교에서, 사업장에서 폐업하는 일이 생기거나 아니면 직장을 그만두는 일이 생기거나 뭔가 새로운 변화와 새로운 도전 가운데 인생의 전환점에 서게 되었을 때 특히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비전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점검하는 일이 있게 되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다시 야곱 이야기로 돌아옵니다. 야곱의 경우 더 드라마틱한 것 같아요. 창세기 삼십일 장 삼 절 말씀입니다. 네 조상의 땅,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할렐루야. 너의 조상의 땅을 이제 돌아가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기간이 이제 다 채워졌습니다. 칠 년 동안 라반으로부터 속고 정말 죽을 둥 살둥 이랬던 야곱이었는데 아무런 거 얻지 못한 그 배신감, 여러분 그럴 때에 큰일 나는 것 같아요. 가족이지만 그때 큰일 나는 것 같습니다. 정말 믿었던 그 배신감 같은 거 말이죠. 그런데 하나님이 그 감정을 추스리게 하셨고 악덕 고용주였던 삼촌 라반이지만 일터에서 최선을 다하는 야곱은 거기서부터 리더의 자격을 갖춰갔던 것 같습니다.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흔들리지 않는 그와 같은 훈련을 철저하게 받게 됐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갈등 가운데 있습니까? 내가 다니는 직장의 상사 가운데, 상사와 나와의 갈등 가운데 있습니까? 내가 고용한 우리 고용인들이 혹시 말썽을 피우고 그러면서 갈등 가운데 있습니까? 그 갈등이 꼭 인간적인 상황으로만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왜 그와 같은 상황이 있는가를 우리가 한번 고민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비전을 바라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 갈등 관계가 오히려 터닝 포인트, 큰 전환점이 될 수 있다고 하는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을 야곱의 이야기로부터, 그의 가족 이야기로부터 우리는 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삼십일 장 십삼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기서 기둥에 기름을 붓고 거기서 네게 서원하였으니 지금 일어나 이곳을 떠나서 네 출생지로 돌아가라 하셨느니라. 아멘. 일상의 축복은, 일상의 신행은 다시 베델에서부터 시작되어야 합니다. 직장이나 사업장이나 학교 그리고 가정에서 매일매일 반복되는 삶 가운데 오늘처럼 하나님을 만나고 계시는지 여러분 다시 한번 물어보셔야 합니다.
나는 주일날 교회에 와서 예배드리고 은혜 받았는데 매일매일 삶 가운데 감동이 있으십니까? 같은 은혜가 있으세요? 오늘의 헌신이, 오늘의 결심이 나의 일상에서 이어지고 있냐는 것입니다. 뭔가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하나님께 기도하기보다는 혹시 야곱과 그의 아내들처럼, 라헬과 레아처럼 뭔가 인간적인 방법을 먼저 고민하고 있지 않냐는 겁니다. 먼저 계산기 두드려보고 뭔가 한번 수를 마련해보고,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가장 제이큐가 높은 사람이 야곱이었다. 제이큐는 잔머리 지수입니다. 그냥 어떻게 하면 더 한번, 예, 삼촌 라반의 그 재산을 또 가지기 위해서, 뭐 여기에 대해서는 뭐 약간 이론들이 좀 있습니다만, 뭐 그걸 유전공학적으로 뭐 하나님 주신 지혜로, 물론 하나님께서 이제 그 말씀 주신 거에 대한 실천을 했던 야곱이었지만, 그러나 야곱의 삶 자체는 그냥 제이큐 그 잔머리의 절정판인 것 같아요. 지극히 인간적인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야곱이 하나님이 말씀하셨을 때는 믿고 순종했던 사람이 야곱이었습니다. 나도 살아가면서 잔머리 쓸 수 있지만 내가 일상에서 늘 아둥바둥대며 죽을 둥 살둥하며 살아가고 있지만, 야곱에게 임하셨던 하나님이 베델로 돌아가라. 내가 거기서 기둥에 기름을 붓고 거기서 내게 서원하였던 그곳으로 돌아가라 하셨을 때 믿음을 순종한다면 내 인생도 내 일상도 내 축복도 바로 야곱의 축복과 일상이 되는 줄 믿으시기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베델로 돌아가십시오. 가장 힘들고 어렵던 때에, 가장 의지할 곳 없던 그때에 하나님께서 보여주셨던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었던, 오르락 내리락 기도가 있었던 베델의 기도의 자리에 하나님 만났던 그곳으로 돌아가십시오. 그리하면 옴싹달싹 못할 것 같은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게 된 줄 믿으시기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다양한 삶의 자리에서 직면한 그 갈등, 그 모든 어려운 문제는 베델의 기도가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 이것을 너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또 똑같은 일상인 줄 알았는데, 또 똑같은 다람쥐 쳇바퀴 도는 삶인 줄 알았는데, 하나님, 야곱을 통해서 그의 가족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내 일상에서 베델로 돌아가야 한다고 하는 귀한 메시지를 듣고 깨닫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기도하고 헌신하며 나아갑니다. 이제는 오르락 기도만 있는 인생이 아니라 내리락 기도가 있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것이 베델의 기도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의 일상 가운데 어려운 갈등의 문제, 어려운 상황의 문제, 삶의 모든 문제를 주님 앞에 내려놓고 주님의 말씀을 듣기를 소원합니다. 야곱처럼 순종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베델로 돌아가라 했을 때 거침없이 지금까지는 내가 순종하지 못했지만 순종할 수 있는 야곱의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사 이제 베델의 그 자리에서 내가 하나님 만남으로 인하여 변화되고 결심하고 헌신하고 실천할 수 있는 효성중앙교회 사랑하는 모든 성도 될 수 있도록, 특별히 두브라 일여선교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